안녕하세요. 저는 네이버 블로그에서 투자 관련된 생각과 종목들 그런 것들을 적으면서 자기 기록하고 있는 석꿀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자기 기록의 일환으로 유튜브를 한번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촬영해 보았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첫 주제인 만큼 직장인에 최적화된 투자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저 포함해서 대다수의 투자자들이 전업 투자자나 아니면 전문 투자자라기보다는 직장인 투자자 아니면 자영업 하시면서 투자하시는 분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분들의 특징은 자기 본업에 신경을 써야 하기 때문에 사실 투자에 시간을 많이 쏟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투자를 집행할 때는 인풋이 많이 들어갈지언정 투자를 하고 나서는 별다른 인풋이 많이 들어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실적 시즌이 아닌 이상 아니면 돌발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뭔가 마음 편한 투자를 하는 투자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투자법은 필연적으로 장기 투자를 좀 동반하게 되는 것 같고요, 경험상. 그리고 저 또한 대부분의 포트폴리오를 장기 투자 포트폴리오로 전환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저도 아직 초보 투자자이다 보니 그 스타일과 방향성, 철학을 아직 정확하게 확립하지 못해가지고 이것저것 시도를 해봤는데 결국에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포트의 대부분은 아마 장기 투자 포트폴리오로 편입할 것 같습니다. 일단 장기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좋은 주식을 찾기, 그리고 좋은 가격을 판별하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딱 그 두 가지 문구만 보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죠. 워렌 버핏 스타일이 보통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시는데, 일단은 여기서 저는 약간 직장인 투자자에게 좀 더 와닿고 그러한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좀 이렇게 필기를 해보았습니다. 좋은 주식이란 뭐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너무 정성적이고 이렇게 마음이 딱 이렇게 오지 않는데요. 딱 다가오지 않는데, 제가 생각한 바로는 가장 쉽게 와닿는 부분은 그냥 사업 자체를 잘하는 회사들이라고 저는 인식하고 있습니다. 사업 자체를 잘하는 회사란 무엇인가 라고 하면 이제 제가 list up한 회사들 중에 뭐 예를 들어서 오리온이나 덕산네오룩스 아니면 TNL 같은 회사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무슨 근거로 이러한 회사들이 사업 자체를 잘하는가, 이러한 걸 판단을 하냐고 물어본다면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를 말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과거에 대한 이력입니다. 일단 저는 예전에도 잘했던 사람이 앞으로도 잘할 거라고 생각하는 입장이라서 과거에 이 회사가 잘해왔으면 미래는 모르지만 어쨌든 과거에 잘했던 애들이 미래에도 계속 잘할 것이다. 그럴 확률이 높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어 그룹 대비 높은 영업이익률, 그리고 안정적인 부채 비율, 그리고 경영진들이 여태까지 해왔던 판단들, 그런 거를 복기를 해보면서 내가 만약 이 사업체를 가지고 있다면 이 판단들이 옳았을까? 이 영업이익률을 어떻게 나오지? 아니면 이 부채 비율을 낮게 유지하고 있네, 잘 낮게 유지하고 있네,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영업이익률이 높다는 것 자체는 내 그 매출을, 내 단가를 고객사 혹은 고객에게 적정 가격을 전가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고, 부채 비율이 낮다는 거는 동시에 내부적으로는 비용 통제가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인건비라든지 아니면 별다른 뭐 재고가 많이 쌓이다든지 필요 이상으로 많이 쌓이다든지 뭐 이러한 부분들. 그리고 경영진에 대한 판단 부분들은 이제 특히 엠앤에이적인 부분, 그리고 사업의 방향성을 선택하는 부분, 이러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 정성적인 부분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뭐 앞에 부분들은 피어 그룹이랑 비교하면 되기 때문에 크게 헷갈릴 부분은 없는데, 이 경영진에 대한 판단, 경영진이 어떻게 판단을 했는가, 이러한 부분은 개인적인 철학이나 이런 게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정성적인 부분이 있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좋은 비엠인데요. 이 비엠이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좋은 비엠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저는 이제 반복 구매가 가능한 부분, 그리고 고객사가 다변화된 부분, 그리고 해자가 있는 회사들을 좋아하는데요. 일단 반복 구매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일회성으로 예를 들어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장비업체 같은 경우에는 보통의 경우에 일회성으로 공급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소모품 같은 거를 이렇게 반복 구매를 시키지만 어쨌든 큰 매출이 나오는 부분은 장비가 들어갈 때입니다. 그래서 그런 반복 구매 부분에서는 솔직히 장비 회사는 잘 모르겠고요.
고객사가 다변화되는 부분은 이제 보통 우리나라 회사들이 B2B 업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갑을 관계가 형성이 되고요. 그러면 고객사가 다변화되어 있지 않다면 갑의 그 원가 절감 아니면 비용 절감에 대한 요구가 좀 더 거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고객사가 하나밖에 없게 되면 이제 안 들어줄 수도 없고요. 그리고 이제 해자인 부분은 이제 워렌 버핏이 많이 강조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도 약간 정성적인 부분입니다. 이제 어떠한 부분을 해자로 볼 것인가. 예를 들어서 덕산네오룩스 같은 경우에는 OLED 소재 회사인데, 이 소재 회사의 가장 강력한 해자는 IP입니다. 직접 재산권으로 특허로 걸어놔가지고 타 회사들이 침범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해자로 볼 것인지, 아니면 오리온 같이 이제 name value가 있는 과자들, 예를 들어서 뭐 초코파이 이런 회사, 이런 것들은 다른 회사들이 먼저 이미 구축해놓은 해자기 때문에 뭐 초코 바게트 뭐 이렇게 막 이름을 이상하게 짓더라도 어쨌든 초코파이를 사람들이 짓는다는 거죠. 여러한 부분들을 해자로 볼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이 해자라는 부분은 약간 끼워 맞추기 식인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좋은 BM을 가지고 있다면 해자는 사실 이렇게도 맞출 수 있고 저렇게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말하기 나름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확장성인데요. 이제 기존 한국 국내에서만 팔고 있는 회사들보다는 국외로 수출하는 기업들, 아니면 한 가지 종류로만 팔고 있는 그런 회사들보다는 두 가지, 세 가지를 팔 수 있는 기업들, 그리고 그것도 안 된다면 고객사에게 단가를 내가 올려가지고 받아낼 수 있는 제품을 좀 더 고부가가치 제품을 개발해서 더 단가를 올릴 수 있는 이러한 확장성이 필요한데, 지역 확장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에 있는 대부분의 회사들이 내수보다는 수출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지역 확장 부분은 사실 판단하기가 좀 쉽고요. 제품 확장 같은 경우도 기업들이 계속 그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여러 제품들을 만들기 위해서 사실 트래킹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이 단가 인상이라는 부분은, 이 부분은 약간 재무제표를 좀 구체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사실 내부자나 아니면 전업 투자자 혹은 전문 투자자가 아니면 일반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정보 측면에서 늦는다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이제 한계라고 이러한 부분들은 한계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러한 한계들을 모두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장기 투자, 장기 시계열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러한 부분들이 사실 조금 내가 한 달 전에 하나, 두 달 전에 하나 뭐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장기 투자하는 게 이러한 개인 직장인 투자자들의 단점들을 보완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좋은 가격을 판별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저평가된 주식을 찾는 거가 결국엔 좋은 가격이 되겠죠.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회사들은 이제 백산이나 TNL 같은 회사들, 매출이나 영업이익률 대비 시가총액이 아직 낮다고 판단되는 그런 회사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직장인 투자자들이 간과하는 부분이 이제 포워드로 많이 보게 됩니다. 이제 포워드로 많이 보게 되면 꿈이 있고 valuation이 괜찮고 장 괜찮을 땐 괜찮은데, 만약에 그게 꺾여버리면 여지없이 쳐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번 쳐맞고 나서 이제 깨달은 부분이 이제 당해년도 EPS만 보자. 예를 들어서 지금은 25년도이기 때문에 26년 거 끌고 와가지고 26, 7년도 거 끌고 와가지고 valuation을 하게 되면 일단은 실적 추정도 솔직히 약점이 있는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26년, 27년 거 끌고 오면 좀 더 틀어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25년 당해년도 거를 끌고 오게 되면 일단 컨센서스가 존재하고 컨센서스 기준으로 당해년도가 틀리더라도 상대적으로 덜 보수적으로 valuation을 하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상황이 있더라도 덜 피해를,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약간 포워드로 보고 싶다면 이제 3분기 실적 이후에 모든 3분기 실적이 다 나왔고 이후에 다음 연도 실적을 끌고 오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3분기까지 이미 다 끌고 왔다는 거는 11월 중순이 넘어가는 거고요. 거의 연말인 거고, 그 연말에서는 사실 당해년도 실적이 어느 정도는 윤곽이 잡혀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연도 그 정도부터는 이제 다음 연도 거 끌고 와서 valuation을 하더라도 무방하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EPS 성장률인데요. 이 회사가 좋은 영업이익률을 가지고 부채비율도 잘 유지하는 회사지만 이제 그런 회사들 보통 이제 성장이 없어져 버리면 PBR만 계속 낮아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사실 주가 측면에서 재평가받기도 쉽지 않고요. 그래서 반드시 고려해야 될 부분이 성장인데, 요 부분에서 이제 매출 성장을 볼 것이냐 아니면 EPS 같은 순이익 성장률을 볼 것이냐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 여러 사람들은 사업이 스타트업이거나 초기면 매출 성장을 봐야 된다, 나중에는 영업이익을 봐야 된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 저는 순이익을 보는 게 가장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PER 계산을 할 때 EPS에서 valuation을, 적정 가치를 계산할 때 EPS에서 보통 PER 지표를 많이 쓰는데 EPS에서 value를 곱해서 적정 가치를 구하거든요. 그래서 그 valuation을 저는 크게 세 구간을 나누는데 12배, 7배, 5배. 당연히 12배를 보여주는 당해년도, 예를 들어 덕산네오룩스가 한 12배 정도 됩니다. 12배 정도 되는 회사는 위에 좋은 주식에서 해당되는 부분이 많아야 되는 거죠. 피어 대비도 높은 영업이익률, 주주들, 경영진의 판단도 뛰어나야 될 것이며 부채 비율도 좋고 낮고 해자도 있으며 확장도 되고 더 성장률이 가파라질 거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12배를 줄 수 있는 거고요. 반면에 이제 백산 같은 경우 회사는 충분히 좋은 회사지만 사실 매출 성장이 급격하게 일어난다고 판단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고객사가 이제 나이키하고 아디다스가 보통 주 고객사인데, 이 회사들을 먼저 돌기 전까지는 하청업체인 백산 같은 경우에는 크게 돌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단가 전가라든지 영업이익률이라든지 유지라든지 재무제표가 건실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5배는 조금 너무한 가격이 아닌가. 그래서 이 세 구간으로 보통 나눠서 그 성장률에 따라서 내가 얼마나 valuation을 줄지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거는 약간 치트키 같은 건데요. 제가 개인 투자자들의 가장 약점이 실적 예측성이 너무 떨어지는 겁니다. 제가 나름대로 실적 예측을 해봤자 엑셀에다가 그냥 30% 때리고 매출 성장 이 정도 될 것이다, 아무런 근거 없이 그렇게 하거든요. 직장인 투자자 대부분 이렇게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전업 투자자가 아닌 이상, 물론 뛰어난 소수도 소수 뛰어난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 실적 예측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로는 장기 투자를 반드시 해야 되는 거고요. 장기 투자. 두 번째로는 주주 환원을 봐야 됩니다. 주주 환원.
주주환원은 이제 자사주 소각이나 배당이나 M&A 같은 게 있는데요. 뭐 위에 앞에 두 부분은 너무 명확한 부분이기 때문에 잘 아시겠지만 이 M&A가 왜 주주환원이냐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데, 사실 저는 기업, 그러니까 제가 주식 투자를 하는 것 자체가 기업에게 돈을 빌려주고 그 돈을 뛰어난 경영자가, 탁월한 경영자가 불려달라, 사업을 하면서 이렇게 해서 돈을 빌려주는 건데, 자사 소각이나 배당으로 돌려준다는 것 자체가 내가 돈을 빌려줬는데 뭐 세금까지 맞아가면서 다시 뱉어주는 거거든요. 다시 저한테 돈을 주는 거거든요. 투자하라고, 내가 사업을 키우라고 돈을 줬는데 기업체에서 나는 더 이상 성장을 못하겠으니 배당으로 돌려줄게. 아니면 자사주 소각으로 돌려줄게. 뭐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자사주 소각은 그나마 괜찮지만 배당 같은 경우에는 15.5%인가 몇 퍼센트 또 세금도 떼야 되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게 너무 비효율적이라고 저는 오히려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제가 지금 판단하기로 좋은 판단은 너무 회사가 돈을 잘 벌어서 현금이 쌓여서 ROE가 떨어진다면 자사주 소각이나 배당으로 돌려주기보다는 저는 이제 M&A 같이 현금을 써서 사업을 더 확장시키는 방향, 경영진의 그러한 판단이 더 좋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기업 투자의 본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덕산네오룩스가 최근에 오룩스가 최대 약점이 주주환원이 돈은 잘 벌었는데 여태까지 주주환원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배당도 없었고 자사주 소각도 없었고 그런데 돈은 잘 버니까 현금은 내부적으로 쌓이고 ROE는 필연적으로 낮아졌습니다. 근데 최근에 현대중공업 터보기계라는 회사를 인수를 하면서 고객사가 하나밖에 없던 삼성 디스플레이 하나밖에 없던 치중되어 있던 리스크도 사업도 다각화를 하면서 동시에 회사 그 LNG 초저온 펌프라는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와서 이제 현금을 소진했기 때문에 이러한 판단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이 회사가 좀 저는 주력 종목으로 가져가고 있고요. 물론 이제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26년에 현대중공업 터보기계가 뭐 IPO를 한다든지 아니면 생각만큼 이제 영업이익률이 안 나오다든지 이러한 부분, 아니면 두 개가 합쳐져서 valuation 자체를 좀 낮게 가져가야 돼, 대중들이 낮게 인식한다든지 아니면 시너지가 안 나기 때문에 뭐 부정적으로 판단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저는 모든 걸 고려했을 때 괜찮은 판단이라고 해서 덕산네오룩스 같은 회사가 사업을 잘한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생각 정리가 있으면 또 영상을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